안녕하세요. 오늘은 땅파기 버그판을 까는 법을 가르쳐 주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네이버에서 땅 파기 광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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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물 광, 물, 무, 한을 쳐주신 후 밑으로 밑으로 여기 버그 좀 이런 땅파기 버그 좀을 클릭해 주신 후 이걸 회원가입 메모의 위를 해주십니다. 이걸 누르신 후 다운로드 또 다운로드 하시면 이렇게 다운이 되는데 이걸 다운받으면 됩니다. 이제 아시겠나요? 이제 아시겠나요? 지금 내 동생이 뭐 하고 있어서 이걸 기다리신 후 기다리면 됩니다. 그럼.